오늘은 데스런 바디프로필 준비 육십 일 프로젝트 삼 일차 이월 이십오일 금요일이고요. 어제는 어깨 운동만 했어요. 원래는 하체 운동이랑 복근 운동 같이 해서 운동하려고 그랬는데, 어, 초반에 또 준비 운동이랑 그리고 마무리할 때 기능성 운동들 같이 추가해서 하느라고 시간이 좀 길어지느라 다른 부위 운동을 못했고, 일단 계획처럼 모든 운동들을 다 실시하기는 좀 어려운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에는 계획을 다 세워놓고선 이렇게 못할 때가 많거든요. 계획을 워낙 많이 또 세워놓기도 하고, 일단 내가 운동, 본 운동을 계획을 많이 세워놨다고 해도 그걸 다 시간이 부족하다 그래서 준비 운동이랑 마무리 운동을 못하는 거는 저는 좀 아니라고 생각을 해요. 무조건 준비 운동이 길더라도 차라리 본 운동을 좀 줄여야 된다 라고 생각을 하고요. 왜냐면 준비 운동 자체가 어떻게 보면 또 다른 운동 요소를 향상시킬 수 있는 운동이기 때문에 그 또한 저는 어떤 사람한테는 본 운동의 요소로서 필요한 운동 요소라고 생각을 하고요. 오늘은 근육통이 어깨랑 그리고 전거근 쪽에 좀 왔는데, 그저께 가슴 운동하고 나서도 전거근의 근육통이 있는데 똑같은 전거근의 근육통이 오더라도 오늘은 조금 달라요. 푸쉬업과 같이 이제 앞으로 밀어주는 그런 미는 동작에서는 전거근이 쓰이긴 쓰이는데 전거근을 날개뼈를 약간 앞쪽으로 밀어주는 그렇게 쓰이는 동작이고요. 그리고 어깨 같은 경우에는 팔을 위로 드는 동작이기 때문에 날개뼈를 앞으로도 밀어주지만 날개뼈 아래쪽에 있는 부분을 밑으로 쭉 밀어, 밀어서 좀 부위가 달라요. 그래서 운동의 근육에 초점을 맞추게 되면은 계속 똑같은 동작으로 인해서 똑같은 근육의 부위만 트레이닝 될 수 있는데, 움직임에 초점을 맞춰서 내 관절이 움직이는 방향 자체를 조금씩 다르게 설계를 하면은 똑같은 근육이어도, 어, 기능적으로, 그리고 또 그 근육의 뭐 상부, 하부 이렇게 그 근육 안에서 세부적인 부위 자체들도, 어, 다르게 트레이닝 할 수도 있다. 많은 분들이 근육에 초점을 맞춰서 운동을 하잖아요. 뭐 예를 들어서 오늘은 뭐 가슴 운동, 오늘은 등 운동 이런 식으로 근육에 초점을 맞춰서 운동을 하긴 하는데, 똑같은 근육이어도 어떤 식으로 움직임이 다른지, 예를 들어서 저 같은 경우에는 어제 어깨 운동을 실시를 했지만 어깨 운동이라 그래서 다 위로 드는 동작이 아니라 앞으로 기어다니고 또 팔을 뒤로 짚어서 바닥에 손을 짚어서 그렇게 기어다니고 하면서 어깨가 부하를 받는 그 위치들을 다 다르게 설정을 하면서 어깨가 하는 역할들이 하나의 역할, 하나의 역할이 아니라 여러 가지 역할을 할 수 있게끔 그렇게 이제 기능적으로 설계를 했어요. 여러분들도 운동을 하시는 목적이 단순히 근육을 만들기 위한 그런 목표가 아니라면, 기능적으로도 발달을 시킬 것이라면 그런 식으로 이제 운동을 좀 설계를 해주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다른 관절들도 마찬가지만 어깨는 특히 어, 불안전한 구조로 되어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러한 소켓에 어깨가 어깨뼈, 날, 그러니까 팔뼈가 이렇게 붙어 있는 거죠. 근데 거기서 이제 불완전한 구조로 되어 있기 때문에 많은 인대들이나 또 근육들이 주변에 붙어 있는 거잖아요. 근데 음, 불완전한 만큼 방향성이 굉장히 자유로워요. 뭐 이리로 갔다가 저리로 갔다가 뭐 하는 것들이 삼백육십오 도, 삼백육십 도를 막 돌 수 있는 것도 그러한 관절의 자유도가 높기 때문에, 그러니까 잘 움직이기 때문에 그런 것인데, 근데 그러한 잘 움직이는 관절이 여러 방향에서 움직여줘야 되는데, 만약에 한 방향으로만 계속 움직이게 되면은 그 움직임을 발휘하는 근육이 더 많이 쓰이게 되면서 한쪽으로 힘이 치우쳐 버려요. 그러면은 어깨 같은 경우에는 꽉 껴있지도 않고 살짝 이렇게 덜렁덜렁 거리는 이제 구조로 되어 있다 보니까 한쪽으로 쏠리면은 그만큼 이제 어깨뼈가 뭐 앞쪽으로 튀어나오거나 또는 살짝 그 소켓에 맞물려 가지고 딱 껴져 있는 게 아니라 틀어짐이 발생하는 거죠. 거기에서 어깨 충돌 증후군이라든지 여러 가지 이제 부상의 위험이 생길 수가 있는 거죠. 예를 들면은 우리가 앞쪽으로 힘을 쓰는 건 굉장히 많이 하잖아요. 그러면 어깨뼈도 당연히 앞쪽으로 쏠림이 많이 생길 거고, 뭐 그러다 보면은 당연히 팔을 들어 올릴 때 이 어깨 주변의 근육들이나 아니면은 주변 조직들이 많이 이렇게 마모가 생기면서 부상이 발생을 해요. 그래서 뒤로 당기는 운동을 건강상 많이 하라고 하는 것도 그런 거고, 근데 앞뒤의 움직임도 중요한데 이 회전의 움직임, 어깨가 얼마큼 잘 회전이 되는지가 중요해요. 그래서 회전이 되면서 딱 이 중앙에 맞물릴 수 있게 만들어주는 그런 운동들을 좀 많이 해야 된다. 결론은 어깨가 다양한 방향에서의 움직임을 할 수 있도록 운동을 좀 해주시고요.
복근 운동을 하기 전에 복근과 척추기립근을 풀어줬습니다. 이 근육들의 과한 긴장은 상체를 굽힐 때 방해 요소가 될 수 있습니다. 복근 운동을 할 때는 목이나 허리에 힘이 들어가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크런치를 할 때는 목 움직임을 최소화해야 하고 레그 레이즈를 할 때는 허리가 들리지 않도록 고정해야 돼요. 전신 근육과 함께 복근을 훈련시켜주면 난이도가 최상으로 올라갈 수 있습니다. 복근 운동은 몸통을 회전하는 역할도 함께합니다. 몸통을 회전할 때는 복근 바깥쪽에 있는 외복사근과 내복사근이 자극됩니다. 사이드 플랭크는 외복사근뿐만 아니라 전신의 측면 안정성에도 도움을 주는 운동이기 때문에 허리를 강화시킬 때 매우 좋은 운동입니다.
자, 이제 출근해서 아침을 먹습니다. 블루베리, 자몽, 방울토마토, 사과. 과일을 많이 못 먹으니까 저희가 아침에는 꼭 과일을 먹으려고 하고 있어요.
찍는 거냐?
집에 있는 평행봉이나 헬스장의 원판 걸이를 활용해서 이렇게 마사지 해보세요. 폼롤러나 마사지볼보다 더 깊은 곳까지 마사지 해줄 수 있습니다. 특히 누가 눌러주지 않으면 풀기 어려운 상부 승모근 마사지를 해줄 때 매우 유용합니다.
등 운동을 하기 전 어깨 관절의 움직임을 부드럽게 만들어줘야만 합니다. 운동 동작과 유사한 운동을 가벼운 강도로 실시해줬어요. 어깨 관절의 불안전한 환경은 더욱 어깨를 안정적으로 만들어줄 수 있습니다. 대신 감당할 수 있는 무게여야만 해요. 시간 관계상 턱걸이와 바벨 로우만 실시했습니다. 똑같이 등 근육 운동이지만 어깨 관절의 움직임이 다르기 때문에 근육을 사용하는 결의 방향이 다릅니다. 이런 점들을 활용하여 다양한 방향에서의 힘을 기를 수 있어요.